예수를 본받아 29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이며 제목은 대속죄일의 금식과 양의 정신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7월 10일을 대속죄일로 지냈습니다. 그날은 대제사장이 성소의 둘째 칸, 즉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 염소의 피를 뿌림으로 성소와 함께 백성들을 죄로부터 정결하게 했던 엄숙한 날이었습니다. 그날이 되면 백성들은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지시에 따라 그날 동안 금식하며 절기 안식일로 보냈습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은 금식을 뜻하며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은 안식일처럼 성일로 보낼 것을 의미합니다. 역사의 마지막에 예수님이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그분의 대제사장 봉사를 수행하는 동안 이 땅에 믿는 자들은 영적 대속죄일 기간을 맞고 있습니다. 다니엘 8장 14절의 말씀에 의하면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은 성소가 정결하게 되고 백성들이 정결하게 되는 대속죄일을 말합니다. 실제 영적 대속죄일은 다니엘이 말한 대로 2300주야가 마치는 때에 시작되는데 다니엘 9장 25절에 따르면 그 예언적 기간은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계산하여 2300년이 되는 때입니다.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과 회복에 관한 세 차례의 조서가 내려졌는데 그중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 주전 457년에 내린 조서가 예루살렘 중건에 관한 최종적이면서 가장 포괄적인 조서였습니다. 그 때로부터 2300주야가 될 때 영적 대속죄일이 시작되는데 성경에서 예언의 하루는 1년으로 계산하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4장 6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식에 따라 계산하면 다니엘 8장 14절의 성소 정결 즉 대속죄일 기간은 주전 457년부터 2300년이 되는 서기 1844년에 해당됩니다. 그때 하늘 대제사장 예수님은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백성들의 속죄를 위한 마지막 정결 사업을 하시는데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이 그 일을 마치고 지성소에서 나올 때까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 봉사를 마치고 나올 때까지 금식하면서 안식일로 그날을 보낸 것에서 우리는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금식과 안식일이 함께 기록된 성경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사야 58장입니다.
이 기별은 하나님의 교회에 보내는 권면으로서 참된 금식이 무엇인지 소상히 제시하고 있으며 동시에 안식일에 관한 올바른 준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두 기별은 예수님이 하늘 지성소에서 하늘 대제사장으로 봉사하시는 동안 교회가 시행해야 할 엄중한 두 사업입니다. 참된 금식은 다툼을 그치고 죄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흉악의 결박에서 풀어주는 것은 물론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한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권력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고 말씀합니다. 바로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에 속한 자들이 추구하는 사랑과 헌신의 정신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재림은 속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지성소에서 나와 이 땅으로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는 양의 정신, 즉 사랑과 이타적인 정신을 개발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로 나아가 내 자신을 내려놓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양으로 거듭나게 되고 그때 성령께서 사랑과 헌신의 정신을 우리 마음에 심어줄 것입니다. 양은 양의 정신을 드러냅니다. 나는 양인지요.